안녕하십니까. 체육학회 백일 주년 기념 백일 인 백일 강 휠체어 이용 장애인의 운동관리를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단국대학교 이근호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휠체어 이용 장애인들이 어떤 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체력 테스트, 그들에 대한 체력 테스트를 어떻게 하는지, 운동 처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휠체어를 반복적으로 이용을 하다 보면 어깨의 부상이, 스포츠 손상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요. 그런 손상들을 예방하기 위한 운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단국대학교에서 운동생리 및 처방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리고 특수체육학회 운동생리학회 이사로 활동 중이고 대한비만학회에서 연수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먼저 휠체어 이용 장애인이 어떤 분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체어 이용 장애인들은 어, 대부분 하지 기능이 소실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현, 어, 일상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장애 유형들을 보게 됩니다. 이 눈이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 청각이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인, 그다음에 손의 절단, 다리의 절단이 있는 분들, 네, 등등 많은 장애 유형을 보는데요. 그 중에 하지의 기능이 완전하게 소실 혹은 부분적으로 소실되었지만 중증의 소실이 있는 분들은 휠체어를 이용해서 일상생활에 생활을 하게 됩니다. 먼저 어, 우리가 오늘 그, 어, 집중적으로 알아볼 척수손상 장애인인데요. 척수손상 장애인들은 뇌에서부터 내려오는 뇌신경줄기인 척수에 손상이 있는 겁니다. 외부적으로 어떠한 충격에 의해서 척수가 절단되, 척수가 절단, 절단되든지 혹은 일부분 절단되어 그 기능이 일부 소실 혹은 완전하게 소실되어 있는 장애인들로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들은 척수에서 나오는 신경이 근육을 지배하는데 그 신경의 손상에 의해서 근육의 수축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지의 근육, 근기능 또는 내장 기능, 뭐 호르몬의 기능, 이런 기능들이 떨어져 있는 것이 그들의 특징입니다. 이, 그 다음은 절단 장애인인데요. 절단 대퇴 이상의 절단이 되어서 중증의 절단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휠체어를 이용해서 대부분 생활을 합니다. 또한 지금 많이 없어졌지만 과거에 많이 그 발생한 소아마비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어, 소아마비 장애인들은 감각신경은 살아있지만 운동신경, 근육을 움직여가지고 하는 그 운동신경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그 휠체어를 이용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또한 근육병, 근육이 퇴행성으로 위축되는 그런 근육병이 있고요. 그다음에 뇌성마비 장애인들, 뇌성마비 장애인들 중에 중증 장애인들은 보행이 불가해서 이런 그 전동 휠체어를 이용해서 보통 생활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여러 장애 유형들 중에 저희는 오늘 척수손상 장애인을 좀 집중적으로 해서 운동 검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운동 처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운동 검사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가 그 유산소적 운동 검사가 있습니다. 유산소적 운동 검사의 대표적인 운동 부하 검사, 지엑스티 검사가 있습니다. 이 검사는 arm ergometer, 휠체어 트레드밀 혹은 휠체어 ergometer를 이용해서 검사를 하고 여기서 얻어지는 결과물은 브이오투 peak, heart rate peak 등이 있습니다. 어, 보통 비장애인에서는 heart rate max 혹은 그 브이오투 max라고 하는데요. 이 그 장애인들에서는, 휠체어를 이용한 장애인들에서는 상지의 작은 근육으로 이 운동의 부하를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심폐, 심폐의 그 지침보다 상지의 근피로가 사실은 더 조기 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심폐 능력을 보일 수 있다고 해서 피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운동 검사의 중지 그 포인트는 비장애인하고 동일한데요. 에스티 segment, 심전도의 에스티 segment가 이 밀리미터 정도 depression 되거나 혹은 elevation 됐을 때 중지를 하고요. 수축기 혈압이 한 이백오십, 이완기 혈압이 한 백십오 이상 넘었을 때 그 저희는 운동을 중지합니다. 그리고 그 허혈성 그 역치를 보이는 상황이 있으면 그럴 때도 운동을 중지하게 됩니다. 이 대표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척수손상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어, 대표적으로 그 흉수 육 번, 우리가 목에서부터 경수, 흉수, 요수로 나눠지는데요. 흉수 육 번 신경 위에를 다치는 분들, 그 흉수 육 번, 오 번, 사 번, 그 경수까지 그런 부위에 다친 분들은 우리가 교감신경계의 기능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감신경계는 아시다시피 우리를 흥분시키거나 운동 중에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그런 기능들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운동 중에 최대 심박수가 한 백삼십 비피엠 정도로 제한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제한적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좀, 어, 특이한, 어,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운동부하 검사를 할 때 장비는 arm ergometer, 이 상지를 이용해서 arm ergometer, 그리고 휠체어 트레드밀, 휠체어의 경사도를, 트레드밀의 경사도가 올라가고 내려가고도 가능하고 속도도 조절하는 트레드밀, 그 다음 핸드 사이클, 자전거를 팔을 이용해서 자전거를 타는데요. 핸드 사이클을 이용해서도 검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요즘은 그 로봇 재활, 불완전한 척수손상 장애인들 대상으로 로봇 재활이 로봇 그 트레드밀을 이용해서 운동부하 검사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equipment들, 이런 장비들과 호흡가스 분석 같이 연동해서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진행했을 때에 활용되는 프로토콜은 어, 경수 이상을 다치는 사지마비와 그 고 이하를 그 하지 흉수 이 번 이하를 다친 하지마비로 나눠지는데요. 그 사지마비 같은 경수에 다친 사람들은 오 와트에서 시작해서 오십 알피엠으로 속도가 픽스되고 그다음에 일 분 간격으로 오 와트씩 올라가는 프로토콜이 있고요. 그다음 하지마비 같은 경우는 이십오 와트에서 시작해서 육십에서 칠십 알피엠을 유지하고 백십이 점 오 와트씩 올린 이 분 간격으로 올리는 프로토콜, 뭐 삼십 와트에 시작해서 육십 알피엠으로 십오 와트씩 이 분 간격으로 올리는 거, 그다음 사십 와트로 시작해서 칠십오 알피엠으로 유지를 해서 십 와트씩 일 분 간격으로 올리는 이런 프로토콜이 활용됩니다. 이 프로토콜이 하지마비의 그 손상 수준, 흉수 이 번이냐, 요수 일 번이냐, 뭐 흉수 십 번이냐 등등 그런 거에 따라 신체 기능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 요 프로토콜을 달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씨에스엠에서 권장하는 거는 팔 분에서 십 분 사이에 all out되는 그 운동과 그 검사가 적절한 그, 그들의 심폐 능력을 평가한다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나타날 수 있게끔 운동 프로토콜을 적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휠체어 트레드밀 같은 경우는 경사도를 일 퍼센트로 고정을 하고 속, 아, 경사도를 일 퍼센트로 시작해서 일 점 이 미터 per sec로 속도를 조정하고 경사도를 사십 초당 영 점 일 퍼센트 옮기는 거, 혹은 일 분당 영 점 삼 퍼센트 올리는 거, 그리고 또 그 경사도 일 퍼센트에서 팔 킬로미터 per hour로 올린 상태에서 팔 킬로미터 per hour 속도인 상태에서 경사도 영 점 오 퍼센트씩 이 분 간격으로 올리는 거, 반대로 경사도를 유지하고 그 속도를 이십 미터 per sec에서 영 점 사 미터 per sec씩 삼 초 간격으로 증가시키는 뭐 다양한 운동 프로토콜이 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검사를 해, 하게 되면 그, 그 다른 장애 유형과 척수손상 아까 육 번 밑에 있는 분, 그 장애인들은 큰 차이가 없지만 이 경수, 흉수 육 번 이후부터 경수에 다친 분들은 조금 낮은 브이오투 피크를 나타내고, 그리고 척수 손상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완전한 손상보다 불완전한 손상이 좀 더 높은 그 브이오투 피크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어, 그 불완전 손상의 기준은 사실은 뭐 그, 그 테스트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항문의 항문 반사나 그 감각들, 소변의 기능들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휠체어 트레드밀로 검사하는 것이 휠, 그 arm ergometer로 검사하는 것보다 좀 더 높은 브이오투 피크를 나타낸다고 얘기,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사지마비와 하지마비의 브이오투 peak를 비교하면 average가 평균 십에서 십삼 정도 사지마비는, 그리고 그 하지마비 같은 경우는 이십이에서 이십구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을 많이 하는 그 척수손상 장애인과 뭐 낮게 하는 장애인들, 그리고 아예 안 하는 장애인들마다의 브이오투 peak는 한 이십칠에서 이십이, 십팔 정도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으로 말씀드린 건 무산소성 그 테스트입니다. 대표적인 윙게이트 테스트인데요. 이 로데와 모나크라는 전통적인 그 바이크, 모나크 바이크를 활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로데로 한다면 남자 같은 경우는 단위 체중당 영 점 사칠 뉴턴미터, 여자 같은 경우 영 점 사오 뉴턴미터를 활용하고, 모나크 바이크 같은 경우는 다 그 체중의 삼 점 오 퍼센트를 운동 부하로 설정을 해서 삼십 초 동안 최대의 파워를 출력을 그 도출합니다. 측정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무산소성 파워의 능력은 수준은 단위 체중당 파워가 그 사지마비 같은 경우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사, 하지마비 같은 경우는 일 점 이삼에서 일 점 오삼 오팔 정도 수준을 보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어, 그 endurance 지구성 종목을 참여한 선수와 파워 종목을 참여한 선수를 대상으로 비교했을 때 이스라엘 그 패럴림픽 그 국가대표를 대상으로 했을 때 봤더니 어, 통계적으로 큰 차이는 없고, 어, 없었지만 최대 오 초간의 파워의 차이는 없었지만 파워 종목이 endurance 종목보다 좀 더 낮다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 결과값을 보고는 그 딱 알 수는 없는데요. 저희 비장애인에 비해서는 좀 대조적인 결과이기 때문에 근데 그 참여한 종목들을 대상한 종목들을 보면 조금 뚜렷하게 나옵니다. 휠체어 레이싱, swimming, 수영, 그다음에 농구 같은 경우는 endurance 종목, 파워 같은 경우는 그 탁구나 어, 야구, 그, 그 역도 같은 요 세 개의 종목들을 파워 종목으로 구분했기 때문에 비교적 활동이 높고 많은 출력을 요구했던 이 농구 이런 종목, endurance 종목들이 높게 나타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삼십 초 피크에서는 봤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어, 지구성 종목, 휠체어 레이싱이나 수영, 농구 선수들이 좀 더 높게 나타나고 피로도 또한 그 높은 수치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그 ratio이기 때문에 좀 더 높게 나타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분들에 대한 운동 처방과 그리고 어깨 손상 prevention 예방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유산소적인 운동은 그 휠체어 ergometer나 트레드밀 그리고 arm ergometer 등을 이용해서 하, 하면 되지만 이 흉수 육 번하고 경수, 흉수 육 번에서부터 경수까지 다친 분들은 어, 최대 심박수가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 수준을 나타내니까 그걸 주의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 최초의 운동 부하는 브이오투 피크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주당 삼 회에서 십에서 이십 분 정도 운동하는 걸 권장하고, 운동이 적응이 됐다면 브이오투 reserve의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주 삼에서 오 일 이십에서 육십 분 정도 진행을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십육 주 이상의 운동을 지속해야 운동의 효과를 나타내면 되고요. 주당 오 퍼센트 이내에서 운동 효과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마비, 아, 그 흉수 육 번 아래에 있는 분들은 어, 똑같이 다양한 운동 기구를 통해서 활용을 할 수 있고 이중, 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의 그 시작 강도는 한 사십에서 브이오투 피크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시작해서, 어, 주 삼 회 십에서 이십 분 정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heart rate max의 heart rate peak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시작하고, 어, 진행을 하고 주당 삼에서 오 회 시간당 이십에서 육십 분 정도, 아, 횟수당 회당 이십에서 육십 분 정도의 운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운동의 지속 기간은 팔에서 십이 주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그 흉수 육 번 아래를 다친 분들, 어, 비교적 경한 장애 같은 경우는 최대 심박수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기준에 백칠십일 비피엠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음, 하니까 그 기준을 그 어느 정도 참고하셔서 운동을 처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운동을 할 때 다양한 형태의 그 장비를 통해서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현장에서는 대부분 arm ergometer나 스키 ergometer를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근데 arm ergometer 같은 경우는 어깨의 부담, 작은 근육들, 삼각근이나 이런 작은 근육들에 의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피로가 조기에 와서 장시간의 운동을 할 수 없고 어깨에 무리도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광배근, 스키 ergometer 같은 경우는 크게 lat pulldown 형태의 모션이기 때문에 광배근에 많은 타겟적인 운동을 하게 됩니다. 삼두를 부수적으로. 그래서 그랬을 때 비교를 봤으면 두 가지 운동을 비교해 보면, 어, arm ergometer 운동을 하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 휠체어 이용 장애인이 오십 와트 육십 알피엠 이십 분 동안 운동했을 때는 백삼십팔 칼로리 정도 되는데요. 동일하게 스키 ergometer로 이십 분 동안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삼백이십오 칼로리 정도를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에너지 소모, expenditure 하는 양이 훨씬 많기 때문에 동일 시간에서는 비교적 부상이 없고 많은 운동량을 갖고 있는 스키 ergometer를 권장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근육을, 하지 근육을 그 활용하지 못하는 척수손상 장애인들이, 척수손상 장애인들은 하지 근육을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수의적으로 우리가 전기적 시그널을 줘서 근육을 수축하게 합니다. 그러면 circulation도 올라가고 운동의 기능도 또 퍼포먼스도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 엔엠이에스 운동 혹은 진동을 통해서 근수축을 하는 바이브레이션 운동들을 추가적으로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 운동 같은 경우는 one 알엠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이에서 삼 세트 정도 운동을 진행하고 주당 이에서 사 회 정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연성 운동은 우리가 휠체어를 계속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관절이 구축이 많이 됩니다. 특히 hip flexor들이 구축이 되고요. Knee flexor들, 힙, 그 고관절의 굴곡, 무릎의 굴곡, 그리고 발바닥의 저출 굴곡, 발바닥을 내리는 거, 그다음에 그 주변의 연부 조직들에 대한 contracture들이 그 구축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가동성 있게 움직임을 주어서 어, 구축을 좀 예방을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어깨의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휠체어 이용자들의 이용 휠체어 장애인들의 어깨를 예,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 소흉근의 스트레칭, 그리고 어깨의 그 후방 관절낭의 스트레칭, 그리고 견갑거근 levator scapulae의 스트레칭, 그리고 광배근의 스트레칭, 그리고 극상근을 강화시키는 pull can 운동, 그리고 외회전 근육들의 강화 운동, 그리고 전거근을 강화시키는 그 dynamic hug 같은 운동들, 그다음에 그 능력, 그 승모근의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키는 prone T, 어, 그런 운동들을 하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횟수는 이렇게 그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stage phase one으로 넘어갔을 때, strength phase one으로 넘어갔을 때는 이렇게 다음과 같은 운동들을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그 phase two의 운동으로 넘어갔을 때는 조금 더 strength가 올라간 어, 강도의 운동들을 다음과 같은 운동들을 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강의를 마치고요. 어, 어, 시간 관계상 제가 좀 빠르게 뒷부분 진행된 거 좀 사과드리겠습니다.